이야기는 주로 이렇게 시작되죠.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주인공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주인공에게는 약점이 있습니다. 목표를 방해하는 적 antagonist는 그 약점을 공략해 주인공이 목표를 이루지 못하도록 괴롭힙니다. 직관적인 이해를 위해 판타지 액션으로 예시를 들고 있지만 모든 장르가 마찬가지입니다. 로맨스 장르가 된다면 주인공의 목표는 사랑이 될 것이고 약점은 그 인물만의 부족한 점이 될 것입니다. 로맨스라면 적 antagonist는 주인공의 삼각관계에서의 라이벌이 될 확률이 클 겁니다. 여하튼 주인공, protagonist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구조는 일반적으로 이러한 형태일 겁니다. 1막, 목표를 설정한다. 첫 번째 약점을 극복한다. 이 단계에서 용사의 권능을 획득할 겁니다. 내가 용사라는 걸 뭐 아는 정도겠죠. 2막, 성장하면서 나아갑니다. 두 번째 약점을 극복할 겁니다. 부족했던 검술 실력을 익힌다거나 저주 마법에 대한 방어력을 익힌다거나 이러한 형태가 되겠죠. 3막, 목표를 이룹니다. 궁극적인 약점을 극복하는 단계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법을 익힌다거나 그렇게 해서 일발 역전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마왕을 무찌르겠죠. 우동이즘. 보통 2시간짜리 영화의 경우에는 방금 이야기한 3막 단계에서의 2막이 2번에서 3번 정도 반복됩니다. 짧은 영화의 경우에는 그냥 한 번만 반복되어서 1, 2, 3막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두세 번 반복될 경우에는 이러한 형태로 이루어지겠죠. 1막, 목표가 설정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약점을 극복할 겁니다. 용사의 권능을 획득하게 되겠죠. 첫 번째 2막, 성장하면서 나아갈 겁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약점을 극복하겠죠. 약했던 검술을 익힐 겁니다. 두 번째 2막, 성장하며 나아갑니다. 이 단계에서 세 번째 약점을 극복할 겁니다. 아마 전설의 무기를 획득하거나 전설의 갑옷을 획득하거나 이런 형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2막, 한 번 더 성장하면서 나아갑니다. 네 번째 약점이 극복되겠죠. 뭐 힐러나 법사 같은 아주 강력한 동료들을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동료가 늘어나면 아마 이 2막이 더 반복되겠죠. 3막은 목표를 이뤄냅니다. 궁극의 약점을 극복하고 모두 힘을 합쳐서 마왕을 무찔러낼 겁니다. 이게 일반적인 구조의 장편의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플롯이 꼬여있다 혹은 플롯의 마법사다 이런 말이 왜 등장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방금 예시로 들려드렸던 3막 구조를 좀 더 잘게 다져보겠습니다. 이거는 3막 구조의 영웅의 여정 12단계입니다. 이것에 대한 설명은 제 채널 첫 번째 영상에 짤막하게 나와 있기도 하고 제 책에서도 아주 다양한 예시로 설명을 드리기도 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단편의 경우 이렇게 각 막이 한 번씩 등장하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2시간짜리 영화의 경우 2막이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반복된다고 했죠. 만약 2막이 여러 번 반복되는 3시간이 넘는 영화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혹은 장편 드라마, 장편 웹툰의 경우 2막이 훨씬 더 많이 반복될 수도 있겠죠. 이런 경우 이렇게 직렬로 이야기가 흘러가면 복잡할 일이 없을 겁니다. 독자들도 흐름을 잘 따라갈 수 있고 예상 가능하고 안정적인 이야기가 됩니다. 새로운 섬을 갈 때마다 새로운 적이 나타나고 조금씩 강해지는 원피스의 이야기를 생각하면 이해가 편할 겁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경험이 많은 혹은 센스 있는 창작자들의 전개놀이가 시작됩니다.
2막이 동시에 진행되는 이야기들이 등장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타이타닉의 경우 타이타닉 침몰 과정에 대한 2막과 로즈와 잭의 사랑 과정에 대한 2막, 로즈의 내면 성장 과정에 대한 2막이 동시에 병렬 구조로 함께 진행됩니다. 뭐 타이타닉의 경우에는 2막뿐만 아니라 1막, 3막이 전체적으로 병렬 구조로 이루어져서 이야기 구조를 공부하기에 되게 좋은 영화이긴 하죠. 타이타닉의 위기와 두 캐릭터의 사랑의 위기, 그리고 주인공 로즈의 내면 성장 서사에서의 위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 타이타닉이라는 영화의 대표 키워드가 인물의 메타포로 사용되는 형태가 되겠죠. 이러한 형태의 이야기 전개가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작품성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우동이즘. 그러면 플롯의 마법사, 플롯이 꼬여있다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림으로 보자면 아마도 이런 형태이거나 이런 형태가 되겠죠. 직렬로 얼기설기 얽혀있거나 병렬과 직렬이 동시에 막 함께 진행되는 형태일 겁니다. 이런 구조가 이론적으로는 pre-production, 사전 제작을 되게 길게 가지면 1인 창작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영역이긴 합니다만 어디까지나 이론의 영역에서 가능하다는 것이고, 사실 1인 창작 시스템인 웹툰 같은 경우에서는 플롯을 얼기설기 엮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플롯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보조 작가가 필요하죠. 어떠한 캐릭터들의 입체성을 따로 담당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큰 플롯의 흐름을 같이 잡아주는 보조 작가가 있다거나, 이렇게 함께 스토리를 만들 때는 플롯을 얼마든지 얼기설기 엮고 병렬 구조에 직렬 구조 막 멋을 부릴 수 있습니다만 혼자서 이것을 다 해내기에는 너무 머리가 깨지는 거죠. 왜냐하면 인간의 뇌는 인지 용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이 인지 용량을 인력으로 분산시켜서 진행을 해야지 효율적으로 뭔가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그림으로는 쉬워 보이지만 각 한 칸마다 얼마나 많은 인물이 등장할 것이고 각 칸마다 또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있겠습니까? 사실 혼자서 하기에는 쉽지 않죠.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을 혼자서 해내는 창작자가 있다? 그러면 뭐라고 부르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정말로 플롯의 마법사다라고 부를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꼬여있는 플롯을 혼자서 다 해낸다고? 혼자서가 아니더라도 이 플롯을 머리에 다 집어넣고 계획대로 이렇게 차근차근 꾸려나간다고? 이거는 진짜 마법사가 아닐까 싶은 거죠. 하지만 사실 모든 이야기가 막 이렇게 복잡한 플롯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의 모든 이야기는 그냥 직렬 구조, 단순한 형태로 안정적인 이야기 구조를 답습하는 형태인 이야기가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어디까지나 창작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서 자신이 재미있는 방식으로, 자신이 자신 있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단한 사람이 대단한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사람이 대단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사실 꾸준히 할 수 없어서 대단해지지 못하는 것이지, 꾸준히만 할 수 있다면은 저는 모든 사람이 다 대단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멋부리지 말고 늘 기본을 생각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이라 하면 이것을 말하겠죠. 캐릭터의 목표는 충분히 절박한가? 절박하다면 다행이고 절박하지 않다면 약점이라도 매력적으로 부여하자. 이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이고 기본인 것. 주눅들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방향 안에서 즐겁고 재밌게 창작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